유경준 강력 추천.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강남병 국회의원 유경준입니다. 갑진년 새해도 어느덧 한 달이 지나고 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긴 명절 가족과 함께 해도 좋지만 웹툰이나 영화 한 편은 봐줘야 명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유경준 강력 추천, 오늘은 제가 재밌게 봤던 웹툰과 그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와 드라마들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웹툰은 바로 무빙입니다.
저기 사람이 있어!
초능력자의 정체는?
김두식, 암호명 문산, 위안기부 최정예 블랙이오.
최고의 웹툰으로 뽑히는 무빙이 드디어 나왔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풀 작가의 히어로 액션물인데요. 초능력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강풀 작가의 웹툰이 화제가 되면서 드라마나 영화로도 제작되고 있는데 이 작품 역시 웹툰이 화제가 되어 드라마까지 제작된 케이스입니다. 초능력을 숨긴 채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과거를 숨긴 채 살아온 부모들이 거대한 위험에 맞서 싸우는 내용인데요. 초반 부분은 평범한 인물을 중심으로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갑자기 북한과 국정원이 개입되고 부모의 과거가 밝혀지면서 스케일이 커지고 본격적인 초능력 액션으로 이야기가 확장됩니다. 작년 8월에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로도 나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웹툰을 보면서 상상을 펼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웹툰을 보고 드라마가 실망되는 경우도 종종 보았지만은 이 무빙은 드라마도 아주 재밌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저는 그 중에서 하늘을 나는 초능력을 가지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축하할 웹툰은 역시 강풀 작가의 작품인데요. 통계를 이용해서 만든 미스터리 순정 만화입니다. 제목은 마녀이고요. 이 마녀는 약 10년 전인 2013년에 나온 작품인데 제가 통계청장 출신이라서 그런지 그 당시에 좀 이르긴 했지만 빅데이터와 통계 관련 분석 프로그램을 소재로 다뤘던 것이 인상 깊기도 했고 제 전문 분야 이야기라서 매우 흥미롭게 보았던 기억이, 만화 속의 여주인공 박미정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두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 등 사고를 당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남주인공 박미정을 짝사랑하는 이동진은 그녀의 주변 사람들이 불행이 우연일 뿐이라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 통계학을 전공하고 박미정 사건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작품이 재밌는 거는 중국에서 영화화되었다는 겁니다. 아요환이 제일기라고 하여 한국말로 너와 함께 있고 싶어라는 제목으로 2022년에 중국에서 개봉되어 빅히트를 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해드릴 작품은 추공 작가의 나혼랩입니다.
전 세계가 기다려온 K-웹툰.
제목처럼 게임에서 레벨업 시스템을 이용하여 성장하는 주인공이 특징인 판타지 작품입니다. 재능 없는 헌터가 기이한 던전에서 죽음을 목전에 두지만 플레이어의 자격을 획득하면서 레벨업 능력을 갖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웹소설을 웹툰으로 제작한 나 혼자만의 레벨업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누적 조회수가 지금 143억 회를 기록하고 K웹툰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내긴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애니메이션으로도 제작되었고 넷마블이 올해 상반기 게임으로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추천해 드릴 작품은 까를로스와 크크 재진의 웹툰 모범택시입니다. 이거는 TV 드라마로도 제작된 바가 있고요. 무지개 택시 회사가 돈을 받고 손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복수를 대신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싼 값에 대행을 해주죠. 착한 사람을 괴롭혀서 죽음에 이르게 하지만 법적 처벌을 피해간 범죄자들을 사적으로 응징한다는 소재로 사회를 고발하고 비판한 내용이 잘 담겨 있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작품은 김규삼 작가의 비질란테입니다. 동네 건달에게 어머니를 잃은 피해자 김지용이 좌절에 비해 터무니없이 가벼운 형량을 받고 범죄를 계속 저지른 자를 심판한다는 내용으로 사법 불신과 사적 제재에 관한 내용을 그린 작품입니다. 만화를 보면서 주인공의 처단당하는 범죄자를 보며 쌤통이라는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폭력성이 높은 편이니 그 점은 감안하고 보셔야 하겠습니다. 이 작품도 작년 11월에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로 제작되었으니 웹툰과 드라마 두 가지 버전을 다 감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재밌게 보았던 웹툰 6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명절 내내 웹툰과 영화나 드라마만 보지 마시고 이번 설에는 가족들과 따뜻한 덕담을 나누시고 풍성한 설 명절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귀향 귀경길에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